어, 이번 문제는 이천오십 번 이공사팔 게임 세 번째입니다. 어, 이 문제는 앞에 일 번, 이 번 문제를 풀고 세 번째 문제인데요. 어, 상 할 때는 U, 그 다음에 하는 D, 그 다음에 좌는 L, 그리고 우는 R, 이렇게 입력이 되었을 때, 입력과 데이터가 입력이 되었을 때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는 만큼 다 어, 변환을 시켜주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리고 상하, 좌우 모두 다를 문제를 풀어야 되는 문제이죠. 그래서 첫 번째 샘플 예제인 R 입력 오른쪽으로 밀었을 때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겁니다. 데이, 입력 데이터는 이렇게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배열에 일부터 사까지 넣었습니다. 일부터 사까지 배열에다가 넣고 문제를 풀었습니다. 어, 푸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했어요. 제일 처음에 여기가 n이라고 할 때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이, 여기는 엔 마이너스 삼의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랬을 때 n과 엔 마이너스 일짜리가 같은지 먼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같지 않으면 다시 비교할 필요가 없지만 여기가 엔 마이너스 일짜리가 영일 수도 있어요. 영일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 이짜리하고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이하고 만약에 엔 마이너스 일이 영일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 이하고 비교해라. 그래서 같으면 더하고 여기 엔 마이너스 이에는 이 자리에는 영을 채워라. 그리고 만약에 엔 마이너스 일과 엔 마이너스 이 요 두 자리가 영일 경우에는 엔 마이너스 삼 이 자리에다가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같으면 어떻게 해라? 더해서 여기를 영을 채우면 되는 거죠. 자, 일단 지금은 바로 채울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어, 더할 게 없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기준이 세 번째 삼, n이 삼이 되는 거죠. n이 삼이 되고 n의 마이너스 일과 같은지 비교하고 같으면 여기에다가 사를 집어넣죠. 사를 넣고 같으니까 사를 넣고 그리고 이 자리에는 영이 채워지는 거죠. 그리고 다시 비교를 일단 더했기 때문에 여기 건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요거 두 개가 이제 다음 단계 n이 이가 되고 엔 마이너스 일이 일짜리가 되겠죠. 두 개를 비교해야 되는데 이미 영이고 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줄은 첫 번째 행은 어, 변화가 없습니다.
다음 두 번째 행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게 되면 십육과 이를 비교하고 비교할 게 없으니까 다시 십육, 아, 이와 이를 비교합니다. 이와 이를 비교해서 같으니까 여기를 사로 채우고, 사로 만들고 이 더하기 이는 사, 그리고 여기에는 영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갔을 때 영과 팔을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같지 않고 그대로 넘어옵니다. 밑에 줄도 마찬가지, 밑에 줄은 십육, 십육 더하기 때문에 삼십이가 되고 이 십육짜리는 영으로 채워집니다. 그리고 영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십육과 십육을 더해서 삼십이가 되고 영으로 채워줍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넘어와서 다음 줄로 넘어가서 사와, 팔과 사를 비교하고 비교했을 때 다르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사로 다음 단위 이제 팔에서 사로 넘어와서 사와 팔을 비교합니다. 다시 같지 않기 때문에 팔과 팔을 비교합니다. 팔과 팔을 비교했을 때 같기 때문에 십육이 되고 영으로 채워줍니다. 이렇게 영 빈자리를 다 밀어서 하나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영이면 자리를 바꿔라 라고 저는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 사 이번에는 밀고 요 상태에서 이제 사와 사를 비교합니다. 사와 사를 비교했을 때 같기 때문에 팔로 만들어주고 이 자리는 영으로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 자리이기 때문에 이, 그리고 영 그대로 있고요. 다음에 밑에 줄로 내려와서 사와 십육을 비교하고, 십육과 사를 비교하고, 다음에 사와 팔을 비교하고 더 이상 변화가 없고, 다음에 여기는 삼십이와 삼십이를 비교했을 때 같기 때문에 육십사로 만들어주고 여기는 영으로 채워줍니다. 다음 더 이상 할 거 없고 내려와서 팔과 사를 비교하고 사와 십육을 비교하고 비교해서 더 이상 변화가 없기 때문에 영의 자리를 밀어주기 위해서 밀어줬습니다. 여기서 밀어주고 더 이상 변화가 없겠죠. 그래서 여기서 최종적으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런 경우 여기가 영이다라는 과정을 먼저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이, 영, 사라고 했을 경우에는 비교해보고 같지 않다고 해서 바로 이걸로 비, 두 개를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 영일 경우에는 얘와 얘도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만약에 사일 경우에는 얘 두 개를 합쳐야 돼서 팔이 되고 영이 되고 영이 되고 이가 되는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죠. 만약에 다시 사, 영, 영, 사라고 했을 경우에는 두 개가 동시에 영이기 때문에 얘 둘이를 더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팔, 영, 영, 영으로 채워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각각 영이 있는 것을 비교를 해야 되고 그 과정이 끝났을 경우에 다시 한 단계 옆으로 와서 계속 비교를 해주면 다음 단계로 넘어와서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이 과정을 반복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이 끝나고 난 뒤에는 영의 자리를 어떻게 해라? 밀어줘라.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게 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비교를 하는 것이고, 만약에 D라고 했을 경우에 D라고 했을 경우에는 음, 여기서 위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이, 영, 이, 사, 그 다음에 영, 사, 이, 사, 그 다음에 사, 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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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이 이렇게 어, 나와 있을 경우에 문제를 풀게 되면 이제 D라는 것은 다운입니다. 내려라, 내려서 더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랬을 때 앞에서부터 비교해서 내려간다라고 하면 이하고 영하고 비교하고 비교할 게 없으니까 다음 단계로 바로 내려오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영이기 때문에 다음 거, 영이 아닌 그 다음 거하고도 다시 또 비교해야 됩니다. 근데 위에서부터 비교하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 되겠죠. 여기서부터 비교를 해야 되겠죠. 여기 얘와 여기가 일, 이, 삼, 사라고 하고 여기가 일, 이, 삼, 사라고 했을 때 사와 삼을 비교하고 다음에 사와 삼을 비교하고 사와 이를 비교하고 사와 일을 비교해야 되죠. 만약에 영인 경우에는. 근데 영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바로 삼과 이를 비교하고 다음에 영이기 때문에 꼭 이거 삼과 일을 다시 비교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줄에는 처음은 비교해서 할 게 없습니다. 그럼 이대로 두는 거고요. 두 번째, 사와 사를 비교해서 그래서 여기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이, 사, 영, 이 그대로 두고요. 얘는 사가 팔이 되고 여기를 영으로 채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음, 여기에 영으로 채우고 여기는 사, 다음에 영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팔이고 다음에 더 이상 진행될 게 없으니까 다음, 어, 다음 칸으로 와서 이와 이를 비교해서 사가 되고 영을 채워줍니다. 다음에 영이 채워졌기 때문에 다시 이와 이를 비교해서 사가 되고 영을 채워줍니다. 다음에 여기는 이가 되고, 아니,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영을 채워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두 개가 팔이 되고 영이 되겠죠. 그리고 다 밑으로 내려, 내려줘야 되겠죠. 영을 채워주면 다음 칸으로 이, 사, 이, 영, 팔, 사, 영, 영, 사, 사, 영, 영, 그 다음에 사, 팔, 영, 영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밑으로 내리기를 하면 두 개는 다르고 다르고 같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더 이상 변화가 없겠죠. 팔도 마찬가지, 팔과 사가 다르기 때문에 더 이상 비교할 게 없습니다. 근데 프로그램에서는 계속해서 비교는 해 나가야 되겠죠. 계속해서. 그러니까 팔, 사, 팔이 사하고 비교하고 비교해서 달라졌기 때문에 사가 영하고 비교하고 영일 경우에는 다시 사가 영하고 다시 비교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꼭 필요합니다. 영일 경우에는 꼭 가, 어, 가정을 해서 먼저 풀어야 된다는 거죠. 다음에 여기는 사, 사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됐냐? 팔이 되고 영이 되고 영이 되고 영이 되겠죠. 여기는 그대로 이, 사, 이, 영, 팔, 사, 영, 영, 팔, 영, 영, 영. 여기는 사, 팔, 영, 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더 이상 채워줄 게 없지만 한 번 더 빈자리가 있는지를 보고 채워주는 걸로 해서 여기까지 만들어주는 게 이거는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계속 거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것을 코드로 만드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코드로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